아니, 농산물은 산지 직송이나 직거래 장터가 있으면서 옷은 왜 없는 건가요? 옷도 직거래 장터가 있다면은 바로바로 신상품도 확인할 수 있고 좋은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동굴앱 리뷰 영상을 맡게 된 신경림입니다. 요즘 환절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옷값이 생각보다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좀 저렴하게 구매해볼까 해서 알아보면은 중국산 제품이고 디자인이나 퀄리티가 괜찮다 싶어서 이렇게 도매로 구매를 하려고 보니까 대량 구매가 아니어서 또 거절당하더라고요. 또 도매로 구매를 한다고 할지라도 10만 원에 두 벌이면 끝이에요. 그러다가 제가 알게 된 어플이 있는데요. 바로 동굴입니다. 이 동굴 어플을 이용하신다면요, 시중가보다도 거의 절반? 여기다가 뭐 구독료, 배송료가 들어간다 할지라도 시중가보다도, 그러니까 원래 가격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굴 어플에서는 신상품들도 도매지만 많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동굴 어플 저랑 한번 이용해 보실까요? 우선 저랑 같이 회원 가입을 해볼게요. 화면이 옆에 보이시죠? 우선은 이메일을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직접 자주 쓰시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에 비밀번호 설정도 기억하기 쉬운 걸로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는 할 게 많아요. 이름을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꼭 실명으로 입력해 주시고요. 닉네임까지 쓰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모든 약관에 동의합니다 눌러주신 다음에 휴대전화 번호까지 입력을 하시면은 회원가입은 이렇게 끝이에요. 자, 이렇게 저랑 회원가입을 하셨잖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바로 필터 설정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요. 우선 성별, 나이, 가격대 입력을 하신 다음에요. 사이즈까지 입력을 꼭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보시면은 짜잔! 이렇게 많고 다양한 옷들이 검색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다가요. 나 이거 마음에 든다 하면은 뭐 하트나 해시태그를 누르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나에게 더 적합한 옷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요. 오, 남자 옷들도 많은데요? 피디님, 여기서 피디님도 쇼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 동굴 어플을 알게 된 이상 다른 곳에서 쇼핑 못할 것 같아요. 저렴하고 예쁜 옷들이 이렇게 동굴 어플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앞으로 쇼핑은 저 여기서만 할래요. 다들 쇼핑하면서 돈 많이 많이 버세요. 피디님, 제가 이거 피디님 덕분에 알게 된 어플이잖아요. 제가 보니까 진짜 신상이 많긴 해요. 앞으로 뭐 백화점이나 아니면 오프라인 매장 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주문한 옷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어? <laughs> 나에게 항상 반가운 사람, 택배 아저씨. <laughs> 제가 아까 주문했던 이 신상 옷들이 이렇게나 많이 왔는데요. 아, 이거 하나하나 언박싱 너무 하고 싶어요. <laughs> 나의 신상. 어머머머, 나의 옷, 나의 옷. <laughs> 이렇게 많으니까 빨리 동글 어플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 채가기 전에 빨리 득템해보세요. 오! <laughs> 너무 좋아, 좋아. 신상 내 옷이다. <laughs> 안녕. <laughs>